자, 시사매거진 제주. 자, 토요일 시간은 교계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여러 환경 문제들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또 실천 가능한 노력들을 얘기해보는 지구돌봄 프로젝트. 자, 오늘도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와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산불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다고요?
네, 매년 이 보면 아마존, 뭐 캐나다, 러시아 등 여러 곳에서 대규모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보면 요즘에 그 대형 산불이 점점 잦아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후변화와 산불은 과연 어떤 변- 어, 관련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대규모 산불이라고 한, 하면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네, 우리 지구에서 일어나는 대형 산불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넓은 면적에서 또 자주 발생하는데요. 이게 뭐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대형 산불이다, 뭐 이렇게 기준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규모의 산불을 보통 대형 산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캐나다에서 대규모 산불이 일어나서 뉴욕을 비롯한 미국 대기 상태가 굉장히 악화된 적이 있었는데요.
네.
당시 산불 때문에 발생한 연기가 유럽에까지 영향을 미쳤고요.
음.
어, 캐나다 산불센터에 따르면 유월 초에, 올해 유월 초에 캐나다 전역에서 사백팔십오 건의 화재가 발생했는데 이 가운데 이백오십칠 건이 통제 불능 상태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네. 가장 최근에 발생했던 캐나다 산불 피해 규모가 얼마 정도 됐나요?
네, 일단 산불 면적이 굉장히 광범위했는데요. 우리나라 면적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지역이 산불을 겪었고요. 우리나라 국토의 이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상상이 사실 상상하기 힘든 규모죠.
네.
또 이 산불 연기가 유럽이랑 뭐 북극에까지 도달할 정도로 많은 연기와 오염물질을 만들어냈는데요. 어, 이 매연이 사람뿐 아니라 생태계에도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이 오염물질이 광범위하게 퍼지면 땅과 바다에도 이렇게 다 가라앉고 침전하고요.
음.
또 대기 오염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이 유럽연합에 따르면 이번 캐나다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 때문에 어, 이 두 달간 일억 육천만 톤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됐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대규모 산불이라고 하면 아마존에서도 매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아마존의 산불 규모는 이제 앞에 캐나다 경우보다 훨씬 심각한데요.
네.
예를 들면 이천십구 년에 그때는 오 주 이상 지속된 산불 때문에 서울시 면적의 한 열다섯 배에 달하는 열대우림이 사라진 적도 있고요. 당시 기록을 보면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발생한 크고 작은 화재가 총 칠만 건이었다고 합니다. 칠백 건도 아니고 칠만 건이었다고 합니다.
음. 네.
특히 화재가, 네, 화재가 또 한참 진행 중일 때는 일 분에 축구장 하나만큼의 면적이 불에 타서 이 열대우림이 사라졌고요.
굉장하네요.
어, 아마존은 지구의 허파라고 할 정도로 이 탄소 흡수 또 탄소 저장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숲이 이렇게 사라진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대규모 산불 왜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건가요?
네, 캐나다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번 산불의 원인이 뭐 기후변화로 인한 기후, 기온 상승과 가뭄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어, 이것과 달리 그 아마존 대규모 산불은 인간의 고의적 화재라는 점에서 문제가 좀 더 심각합니다.
음.
어, 아마존을 보면 화재로 인해 그 훼손된 지역이 다시 숲으로 복구되는 경우는 많지 않았는데요.
네.
예를 들면 화재 피해 지역의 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현재는 소방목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열대우림을 태워서 없애고 소방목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가축의 사료를 어, 재배하기 위해서 콩이나 옥수수 등의 작물을 키우는 농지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누군가의 실수로 어, 그 일어난 화재가 대규모 산불로 이어졌다기보다는 돈과 자본을 얻기 위해 고의적으로 누군가 산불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
이 때문에 생태계도 파괴될 뿐 아니라 그 인근 지역의 노약자나 어린이들이 대기 오염으로 인해서 건강상 많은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숲이 탄소를 흡수하고 저장하기 때문에 이 대규모 산불이 발생하면 아무래도 기후변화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어요.
네, 산불은 기후변화 때문에 발생하기도 하지만 이 기후변화를 더 악화시키기도 하는데요.
네.
숲은 탄소를 저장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산불로 숲이 불타버리고 또 토양의 성격이 변해버리면 이 탄소를 저장하는 능력이 감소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 그동안 저장돼 있던 탄소를 이 불타면서 대기 중으로 다 방출해버리기 때문에 대기 중에 탄소 농도가 또 증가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또 기후변화가 진행되고 어, 가뭄이나 고온이 이런 고온 현상이 증가하면서 산불 발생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데요. 이런 부정적인 영향도 영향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어, 증폭되는 네거티브 피드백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네. 자, 어, 대규모 산불 어떻게 막을 수는 없을까요?
어, 이런 대규모 산불뿐 아니라 이 홍수, 가뭄과 같이 기후변화 때문에 발생하는 재해가 지금 빈도, 강도가 점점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게 막기가 쉽지 않은데, 어, 산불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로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을 때, 이 정부가 이를 제대로 진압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우리나라도 한 몇 년 전에 사 년인가 오 년 전쯤에 강릉 지역에 대규모 산불이 발생했을 때 전국에서 이제 모든 소방차와 소방대원들이 모여서 이렇게 화재를 진압하고 그런 장면들이 뉴스에 보도된 적이 있는데요.
네.
만약에 강릉뿐 아니라 뭐 목포나 안동 같이 여러, 여러 군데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다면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음.
또 화재뿐 아니라 어, 다른 기상 이변들도 중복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 있죠. 그래서 어, 기후변화를 대비하여서 어, 관련 인프라도 점검하고 정부가 재난 상황을 좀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지휘할 수 있는 체계를 어, 잘 마련, 마련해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규모 산불이 특정 지역에 한해서 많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 우리나라는 시기적으로는 건조한 봄이나 가을에 또 지리적으로는 영동 지역에서 이 고온 건조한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그쪽에서 대형 산불이 자주 발생했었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 기후 변화 영향 때문에 한반도 전역이 이전보다 많이 건조해지면서 전국적으로 산불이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호남 지역의 산불 증가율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자, 이 대형 산불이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변하고 있다. 뭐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예전에는 산불 이제 진화 자원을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분산해 놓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산불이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산불 진화 자원이 더 많이 여러 곳에 분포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 소방헬기 조종사들의 말을 들어보면 소방헬기 같은 중요한 자원들은 뭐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산불을 비롯해서 뭐 다른 산불이 두세 곳에서 동시적으로 발생하면 굉장히 진화에 어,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산불이 건조한 지역에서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소방 헬기는 주변 지역에서 물을 퍼와서 이 공중에서 뿌리면서 진화를 하는데, 그런데 산불 발생 지역에서 이 진압을 위한 이 담수 찾는 일도 점점 이 가뭄 때문에 어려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또 그렇다고 해서 소방 헬기 헬기를 뭐 더 많이 충원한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또 이게 산불이 났다고 많은 헬기를 출동시키면 또 이 공중에서 충돌 사고 위험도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로 쉽지 않다고 합니다.
네. 자, 이 대규모 산불 이야기만 들어도 참 기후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재해들이 점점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점점 우리 사회 시스템에서 감당할 수, 어, 없는 그런 지경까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그래서 이 눈앞에 일어나는 재해에만 집중하고 또 피해 복구에만 몰입해서는 어, 근본적으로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고 보고요. 탄소 배출 줄이는 거 비롯해서 사회 전반적인 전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한국교회는 이 대규모 산불에 대비해서, 어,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요?
네, 산불로 인해서 시골 지역에 있는 집이나 농경지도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요. 어, 또 이제 피해를 입은 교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난 사월에 그 강릉 상, 강릉 산불 당시에는 여덟 곳의 교회가 이제 화재와 강풍 때문에 피해를 많이 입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교단 총회나 뭐 여러 교회들이 어, 함께 힘을 모아서 교회 복구, 또 화재로 집을 잃은 성도들에게 주택을 제공하고 이런 도움을 준 적이 있습니다.
음.
어, 우리 한국 교회를 보면 뭐 화재나 지진, 홍수, 뭐 다른 나라의 전쟁이 발생했을 때도 그렇고 또 태안 앞바다 기름 유출이 있었을 때도 굉장히 봉사활동이나 구호물품 보내는 일에 체계적으로 빨리 잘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교회가 재해나 재난에 봉사활동하고 기금 모으는 일에 체계적이고 빠르게 잘 대응하는 만큼 이 기후변화를 고민하고 또 이에 대응하고 적응하는 일에도 좀 더 역량을 모으고 체계적으로 움직인다면 지구를 살리는 일과 어, 이웃 생명들을 살리는 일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구돌봄 프로젝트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의 부소장인 김신영 박사였습니다.